네, 강프로 디아이 보겠습니다. 자, 디아이는 HBM 장비주입니다. 자, 최근에 한미반도체가 다시 고가를 돌파를 했어요. 고가 돌파를 했기 때문에 M 쪽은 계속해서 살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무엇보다 하이닉스 있죠. 22만원, 22만원입니다. 하이닉스가 1년 전에 7만원대였어요. 그리고 적자 구간에 주가가 상승했다는 점. 자, 그건 하이닉스가 적자인데도 상승을 했다는 점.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주가가 올라가는 부분은요, 기대감에 의해서 올라간다는 겁니다. 앞으로 흑자 전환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 그리고 그 흑자 전환에 강력한 모멘텀으로 작용을 했었던 관련된 내용, 새로운 모멘텀으로 인해서 기대감이 발생했고 지금 현재 실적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디아이에 적용시켜서 보잖아요. HBM으로 연결되는 것이기 때문에 디아이의 주가도 당연히 긍정적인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죠. 여기 바닥부터 본다면요, 6,000원부터 시작해서 지금 2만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 주가가 꺾이지 않고 있어요. 자, 추가적으로 강세를 보일 텐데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 보유 기간은 어느 정도로 가지고 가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집중적으로 다뤄드리겠습니다. 일단 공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제가 매매하는 내용을 가지고 인증을 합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제가 매매 진행이 됐는지 먼저 인증을 하고 갈게요. 자, 첫 번째 YC 같은 경우인데 오늘 미국에서 반도체 종목군들이 대거 강세를 보였습니다. 근데 여기 제가 시가 공략에 들어갔죠. 근데 고가 돌파 구간에 계속해서 공략을 했었다는 점이 중요하고요. 8% 정도 수익 구간, 그리고 쭉 보면 17% 정도의 수익 구간, 이 정도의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들어 왔는데도 내가 판 것보다 더 올라가니까 다시 매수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가지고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여기 이렇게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오늘 시가 매수가 됐고요. 원익 QNC, YC 이렇게 세 종목 진행이 됐는데, 뭐 최근에 매도한 종목군들을 보면 뭐 태성이나 이런 종목군들이에요. 내가 팔고 나서 올라갑니다. 그런데 내가 보유했을 때 수익 냈었던 구간은 50% 정도, 2주 안 걸렸죠. 이런 식으로 매매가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모두 고가 돌파 구간에만 공략을 하기 때문에 보유기간을 굉장히 짧게 가지고 간다. 이 내용을 토대로 제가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 마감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여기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입장 가능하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내용에 의해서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에 의해서 매매를 하는지 제가 다 보여드린 거예요. 그러면 이 내용을 가지고 정확하게 디아이를 딱 보면 제가 왜 보는지 아실 겁니다. 디아이가 올라가는 상황이 나오려면 가격이 먼저 떴어야 된다는 거죠. 제가 매매를 했었던 구간은 여기입니다. 그쵸? 이쪽 뒤쪽에서도 매매를 하기는 했었는데 여기 말고는 이쪽에서는 안 했어요. 그쵸? 왜? 자, 여기가 뭐예요? 신고가죠. 쭉 떨어지죠. 그리고 여기서 반등 찍고 올라옵니다. 그럼 확인하고 매수하는 구간이 어디예요? 이쪽 구간이에요.
그쵸? 그리고 이쪽에는 저가부터 올라온 폭이 어느 정도 되죠? 한 30% 되겠죠? 한 30% 정도 바닥부터 올라왔으면 고가를 회복하는 데 있어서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T가 첫 번째 강세를 보였었던 2월과 3월달 이때 움직임을 보면 여기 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고가 구간에 대한 매물 소화 과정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길진 않았어요. 근데 이쪽 구간에서 우리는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왜? 매물 소화하는 과정이 지났으니까. 자, 무슨 얘기냐? 우리는 눌림목에 매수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내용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 내용에 대해서 이해가 된다면 다른 종목에 가서도 충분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HBM 관련돼서는 우리가 자꾸 막 추상적으로만 생각하는데 지금 HBM은 공급 자체가 완전히 부족합니다. HBM 때문에 지금 엔비디아의 실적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건데 이런 내용보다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거예요. 물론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더 있어야 주가가 올라가는 건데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에 대한 첫 번째 우리가 지나쳐야 되는 그 단계가 뭐냐? 가격이 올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태성 보세요. 태성은 반도체 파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리기판. 자, 근데 제가 언제 언제 매수했는지 보세요. 신고가, 매물소화, 매수, 그리고 안 올라가니까 매도. 이쪽 구간에서 나온 게 3% 수익입니다. 1월 29일이죠. 그리고 다시 올라오는 거 보고 매수, 그리고 11% 수익 본 구간이 여기입니다. 그리고 내가 판 것보다 올라가는 거 보고 다시 매수, 올라가는 거 보고 매도했을 때 50% 수익입니다. 이게 6월 10일이에요. 그쵸? 그리고 나서 더 올라가죠. 자, 상한가를 갖고 그 다음에 갭이 떴습니다. 저는 그냥 갭에서 그냥 매도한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추가적으로 올라가도, 그쵸? 내가 단기간에 이 정도 먹었으면 요거 지키는 게 낫겠다. 그쵸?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올라갔습니다. 13,000원까지 한 30% 더 간 것 같아요. 내가 판 것보다 25% 정도? 뭐 한 25% 내외 정도 될 겁니다. 이 정도 더 올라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정도를 더 먹자고 내가 더 보유한다? 물론 내가 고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다면 할 수 있겠죠. 근데 운에 맡기고 싶지 않다는 겁니다. 그쵸? 자, 그리고 DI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동일하게 제가 매매한 구간을 이렇게 볼 수 있죠. 매수, 매도 쭉 내려보면 22%, 18%, 그쵸? 매수, 매도 26% 이런 식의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들어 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매수, 매수, 매도 14%, 그리고 오늘 매수. 왜? 미국에서 반도체가 강했으니까. 그리고 매물 소화를 받았고 반등 확인을 했죠. HBM 관련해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나요? HBM 관련해서 우리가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그래요. 그리고 DI가 뭐 삼성전자가 못해가지고 이쪽 조금 어려운 거 아닌가요? 이거는 그냥 예측치잖아요. 예측치. 예측치를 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확정치를 가지고 주가를 봐야 되는 거고 그 확정치는 가격입니다. 그리고 그 가격을 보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단기간에 상승폭이 많이 나오잖아요. 아까 전에 제가 이쪽 매물 소화 구간에서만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매물 소화를 하고 난 이후에, 그쵸? 이평선을 보잖아요. 이평선과의 주가와의 그 이격도는 상당히 많이 벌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조금 여기 요 화면은요, 키움증권의 0606 화면이고 실제 키움 사용하시는 분들은 내가 매매한 내용이 여기 다 찍혀 나옵니다. 이건 조작이 안 돼요. 그쵸?
그리고 요거는요, 그쵸? 이미지 파일이나 그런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조작이 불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조금 더 확대시켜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DI의 그쵸? 일반 차트를 가지고 보여드리면, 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쪽 고가 대비해서 22평과의 이격도가 상당히 많이 벌어져 있죠. 종가 대비해서 고가를 따지면 종가 6%, 24% 하면 18%죠. 그리고 여기서 22평과는 13%. 그러면 고가 대비해서 30% 이상이 벌어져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럼 30% 정도는 우리가 줄이고 간다는 걸 알고 있어야 된다. 이 부분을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걸 모르면 주식시장에서 정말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과 함께 이격을 좁히고 있는 과정에서 뭐가 나왔어요? 이평선이 주가랑 만나는 단계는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주가가 떨어져서 이평선하고 만나거나 이평선이 올라와서 주가하고 만나거나 두 가지예요. 수렴의 방법 두 가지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수렴하는 과정에서 뭐가 나왔습니까? 자, 그 전에 상승 나왔죠. 여기서도 상승 나왔죠. 60일 이평선은 계속해서 가는 거죠. 왜? 평균 가격대가 저가가 계속해서 평균 가격에서 빠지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러면 주가가 빠지지 않고 이평선이 올라오면 주가가 횡보하는 과정에서 이평선과 주가의 이격도가 줄 수밖에 없고, 이 구간을 우리가 공략했을 때 적절한 구간에 공략할 수 있다. 근데 이것조차도 이격이 벌어졌을 때, 즉 내가 보는 건 이격이 좁히는 걸 보지만 매매하는 거는 이격이 벌어졌을 때 한다. 올라가는 걸 보고 매매하자. 요 내용이에요. 그러면 디아이 관련해서 M 장비, 디아이 장비는 쓰레기예요. 여기는 안 써요. 삼성전자 안 돼서 안 돼요. 이런 얘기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고가에서 버틴다는 건 무슨 이야기가 됩니까? 거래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우린 돈을 믿는 거잖아요. 디아이가 좋습니다. 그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디아이가 제가 계속해서 추적 관찰하고 매매를 오늘까지 했었던 이유는 가격이 버티고 있기 때문이다. 가격이 버티고 있는 종목들을 하자. 예를 들어서 제가 다른 종목군을 가지고 제가 매매한 걸 보여드리면 YC 같은 경우에도 보잖아요. 강할 때마다 한다. 강할 때마다, 강할 때마다, 강할 때마다, 강할 때마다. 그쵸? 오늘도 6% 올라가요. 8% 수익 봤어요. 내려보면 17% 수익 봤어요. 또 내려보면 20% 수익 봤어요. 한 놈을 가지고 계속 하잖아요. DI도 하고 YC도 하고 이것뿐인 줄 아십니까? 두산 물론 내가 판 다음에 더 올라갑니다. 근데 원전, 두산 오케이. 우리기술, 원전, 매수, 매도 23%. 전기 요즘 강하죠? 재룡산업. 자, 내용 보세요. 매수, 매도. 어때요? 35%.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그쵸? 구독자분들과 함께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 정확히 제가 500분까지만 모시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방식에 의해서 제가 매매를 진행하는지를 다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그쵸? 매매를 할 때는 확인하고 매매하는 게 중요하고, 확인하는 과정에서 실시간 타점이 필요하기 때문에, 즉 실시간 시세가 필요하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거고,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니까 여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과 소통 뭐 이 둘 중에 하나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제가 진행하는 매매를 다 보셨잖아요. 여기 봤을 때 제가 2주를 넘긴 경우가 있나요? 2주 넘어가면 그냥 손절해버립니다.
그렇죠. 그 손절하는 구간에서 내가 치명적인 데미지를 입으면 안 돼요. 리스크를 아주 가장 잘 줄일 수 있을 만큼 줄여놔야 됩니다. 요 상황에 대해서 맞추는 게 제가 단기 보유 전략이라고 합니다. 2주 안에 수익 전환 시키느냐 손절하느냐 그 구간이에요. 그 구간에 대한 내용은 여기 디아이의 단기 보유 전략으로 내용 준비를 해놨고, 최근에 반도체 종목군들의 가격대가 변동이 심하죠. 그래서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디아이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디아이, 자, 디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하이닉스 강하다, 한미반도체 강하다, 엔비디아 강하다. 관련돼 있는 종목은 강할 수밖에 없다. 근데 확인하고 매매하자. 어떻게 내가 가격을 보는지가 중요합니다. 그 가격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판단해야 될지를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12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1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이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21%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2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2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21%, 그쵸? 대략 3에서 4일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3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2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1월 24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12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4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4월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4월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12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HLB처럼, 그쵸, 31.9% 걸린 시간은 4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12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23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10,000원부터 60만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